이천십오 년도 제일 회 중졸 검정고시 과학 풀이합니다. 일 번 두 힘의 크기가 같을 때 합력의 크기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요. 합력은 힘을 합친 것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 두 힘의 크기가 같을 때 만약에 두 힘의 방향이 반대라면 두 힘의 크기를 한번 합쳐 볼게요. 자, 그럼 한쪽, 여기 그리고 반대쪽이니까 영이 돼버리게 되겠죠. 합력의 크기는 작아져요. 자, 그런데 합력의 크기가 같, 어, 커지게 되려면 힘의 방향은 같을수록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제일 같은 방향으로 작용하는 일 번이 가장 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레이저 빛을 비췄을 때 입사각의 크기를 물어보고 있는데요. 얘는 반사 법칙과 관련된 개념이죠. 그래서 법선과 레이저 빛 사이에 입사광선 사이의 각을 입사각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입사각은 반사각과 크기가 같기 때문에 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열평형은 온도가 다른 두 물체를 접촉한 다음에 시간이 지났을 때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지는 상태를 열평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때 A가 잃어버린 열량은 B로 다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B가 얻은 열량과 크기가 같고요. 이때 삼십 도에서 이 온도가 멈추기 때문에 이 번이 열평형 온도가 되겠습니다. 사 번은요. 옴의 법칙을 쓰라는 건데요. V는 아이알이라고 하는 공식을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삼 옴과 그리고 구 볼트를 이용해서 식에다 넣어주면 I는 삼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에 대한 설명인데요. 이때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을 하는 거죠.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보존이 되고요. 여기 공기저항을 무시됐을 때, 그리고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 합으로 나타내게 되는데요. 위치에너지가 커지면 커질수록 운동에너지는 작아지고 반대로 위치에너지가 작아질수록 운동에너지는 커지게 됩니다. 이때요. 위치에너지는 이 높이가 높을수록 위치에너지가 커지는 건데요. 떨어지는 동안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위치에너지는 작아지는 게 되고 운동에너지는 반대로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육 번입니다. 여기서 거리를 물어보고 있는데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요 그림을 보시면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속력 곱하기 시간은 여기서의 면적을 의미를 하죠. 계산해주면 오십 미터가 되겠고요. 칠 번입니다. 분자들이 스스로 움직여서 퍼져나가는 현상, 이건 꼭 기억을 해주세요. 확산이라고 하는 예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과 삼 번은 상태 변화에서 많이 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게 끓음과 증발의 차이예요. 끓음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액체가 기체가 되는 현상인데요. 이때 액체가 기체가 되는 현상 중에서 증발과 끓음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끓음은 액체 내부에서부터 그것이 일어나면, 기화가 일어나면 끓음, 그리고 액체 표면에서 기화가 일어나면 증발이 되겠습니다. 차이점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팔 번 나트륨 원자에서 전자 하나를 잃었을 때 형성되는 원자의 어, 이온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전자는요, 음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잃어버릴수록 양이온이 됩니다. 양이온 중에서도 이제 플러스가 높아지게 되죠. 그런데 전자를 하나만 잃어버렸기 때문에 나트륨은 일가 양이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하나만 가지게 되겠죠. 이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구 번은 분자 모형을 물어보고 있는데요. 일, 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똑같은 두 개의 분자로 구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을 가지게 되고요. 사 번이 에이치 투 오, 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H 두 개, O 하나. 그 다음 십 번입니다. 물에 녹았을 때 전류가 흐르는 물질은 전해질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이때 전해질은요, 소금이 돼요. 이 소금은 어, 물에 녹았을 때 엔에이와 씨엘로 나뉘어지기 때문에 이온화되는 거죠. 그래서 전류가 흐르게 되고요. 나머지 일, 이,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물에 녹아더, 물에 녹더라도 얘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 비전해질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입니다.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과정을 물어보고 있는데요. 부피는 증가하고요. 질량은 일정하게 되고요. 보통 분자 운동은 빨라지게 되고 그리고 분자 사이의 거리는 멀어지게 됩니다. 어렵지 않겠죠? 그냥 그림만 보셔도 풀 수 있는 문제인 것 같고요. 십이 번입니다. 염화 이온과 만나서 흰색의 앙금을 생성하는 이온, 얘는 이제 외워주셔야 돼요. 앙금 생성 반응이 되겠는데요. 에이지씨엘, 염화은이 됩니다. 염화은은 흰색의 앙금이고요. 염화이온과 은이온이 만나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입니다. 양파 표피세포인데요. 식물세포에서만 관찰되는 요 A, 여기 벽같이 이렇게 단단하다라고 해서 세포벽이고요. 얘뿐만이 아니라 식물세포에만 있는 것이 두 가지가 더 있는데 엽록체나 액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다음 십사 번입니다. 요렇게 생긴 거는요. 오목한 원반 모양의 산소 운반 작용을 하는 적혈구가 되겠습니다. 혈장은 액체 성분으로만 구성되어져 있고요. 이 번은 식균 작용을 하고 사 번은 혈액 응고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혈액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오 번입니다. 세포 분열이 일어나서 뿌리를 길게 자라게 하는 곳은 C, 생장점이 되겠고요. A, 물관 같은 경우에는 물의 이동 통로, 그리고 B는 물의 효율적인 흡수를 도와줘요. 왜냐하면 표면적을 넓혀주거든요. 그리고 D 같은 경우에는 뿌리 골무인데 생장점을 보호하게 됩니다. 중요한 곳인 거죠. 그 다음에 십육 번입니다. 내분비샘에서 분비되는 것, 그리고 혈관을 통해서 분비되는 것, 이것이 바로 호르몬이 되겠고요. 호르몬의 예시가 세 가지가 나왔네요. 인슐린, 티록신, 아드레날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자, 그리고 갑상샘, 부신에서 각각 분비가 됩니다. 이것을 호르몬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뉴런 같은 경우에는 신경세포에 해당하게 되겠죠. 그 다음은 십칠 번입니다. 얘는 보시면 A의 명칭을 물어봤어요. 콩과 파처럼 생긴 애. 얘는 콩팥이 되겠고요. 여기는 방광, 오줌이 모여있는 곳, 잠시 저장되는 곳, 그리고 오줌이 빠져나가는 곳이 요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팔 번입니다. 생식세포가 결합하지 않고 자손을 만드는 방법 꼭 기억을 해주세요. 무성생식이 되겠고요. 이것의 예시는 분열법, 출아법, 포자생식, 그리고 영양생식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생식세포가 결합해서 만들어지게 된다면 유성생식이 되겠죠. 십구 번입니다. 수정란이 착상하는 곳, 여기는 자궁이 되겠고요. 이 자궁에서 태아가 자라게 됩니다. 여기서 요도는 여기, 여기 나가는 오줌이 나가는 통로가 되겠고요. 정소 같은 경우에는 정자를 만들어내는 곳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십 번은 가장 많은 부피를 차지하는 곳 어디냐? 맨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핵도 자주 나오는데요. 외핵 같은 경우에는 액체 상태로 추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번인데요. 한류에 해당하는 것은 하고 나왔어요. 한류는 차가운 물의 흐름입니다. 차가운 물이 되려면 위에서부터 내려와야겠죠. 고위도에서 저위도 방향으로 흐르는 것이어야 돼요. 자, 여기 B, C, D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난류가 되겠습니다. 따뜻한 곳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A만 한류가 되겠고요. 여기 이름은 B는 어, 동한난류, 그리고 C는 황해난류, 서, 서해 쪽이죠. 그 다음에 D는 어, 쿠로시오 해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번입니다. 흑점, 홍염, 쌀알무늬는 어디서 보이게 되냐면 태양에서 보입니다. 태양의 표면인 광구에서 보이는 것은 흑점과 쌀알무늬가 있고요. 그리고 태양의 대기에서 보이는 것은 세 가지가 있는데 홍염이나 코로나, 플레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번입니다. 우리 은하를 가지고 옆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여기 가운데로부터 삼만 광년에 떨어져 있는 여기 A 부분이 우리 은하의 태양계가 위치한 곳입니다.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십사 번입니다. 건습구 습도표, 얘도 없어진 부분이에요. 어, 교육과정에서 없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문제는 쉽게 풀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습구 온도와 건구 온도가 나왔죠? 자, 여기에 습구 온도를 먼저 찾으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습구 온도를 찾아줘요. 그러면 십이 도. 그리고 건구 온도는 건구와 습구의 온도차를 가지고 풀어줍니다. 그럼 둘의 온도차 몇 도예요? 일 도죠. 그러면 이것과 이것이 만나는 곳 팔십팔 퍼센트가 상대 습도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십오 번은요. 이슬점이 가장 높은 지점을 물어봤네요. 자, 이슬점은 현재 수증기량, 실제 수증기량과 비례하기 때문에 실제 수증기량이 가장 많은 곳이 이슬점이 가장 높은 곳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A, B, C, D 중에서 누굴까요? A가 제일 이슬점이 높겠죠. 자, 그러면 여기 A 같은 경우에는요. 또 하나 더 물어볼 수 있는 곳이 상대 습도가 백 퍼센트가 되는 곳이에요. 상대 습도는 어, 포화 수증기량분의 현재 수증기량 곱하기 백이죠. 그러면 전체가 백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대 습도가 백이 되는 지점이기도 하고요. 이슬점을 그럼 실제로 구해볼까요? A의 이슬점은 이슬이 맺히기 시작하는 온도, 그게 어디예요? 여기 응결 시작되는 온도니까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B는 요렇게 여기 요 정도가 응결이 시작되는 온도, C는 쭉 해가지고 여기 정도, D는 쭉 해서 한 십 도 가까이가 이슬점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 전체를 다 살펴보게 되었습니다.